까지를 이제 에스겔서 48장까지가 마지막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좀 지겨운 내용이 반복적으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들이 좀 지겨운 내용이 이게 반복적으로 나온다. 그렇게 할 때 여기에 더 많은 진리가 내포되어 있을 수 있다. 끈질기게 이걸 읽어내야 되고 끈질기게 우리들이 이 성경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자, 그 점을 여러분 생각하면서 이제 에스겔서 마지막 부분 40장부터 48장까지를 함께 여러분과 함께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40장입니다. 말씀드렸듯이 40장부터 48장은 에스겔이 본 성전에 대한 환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40장부터 42장은요, 성전과 그 부속 건물에 관한 규격 및 설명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지겹겠죠, 그죠? 그런데 이 에스겔이 이 성전에 본 이 환상은 말세에 성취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위해 세우실 성전에 관한 환상이기 때문에 단순한 하나의 부분만 보지 말고 깊은 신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읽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성전 전체의 규격과 식양을 일일이 보여주셨는데요. 이것은 장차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모든 일을 세부적으로 간섭하시며 배려해 주실 것을 뜻합니다. 자, 1절 말씀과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아멘. 에스겔이 환상을 보게 된 상황은요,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간 지 25년째 되는 해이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지 14년 되는 해 1월 10일에 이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여호야긴 왕 때에 느부갓네살에 의해 포로로 끌려온 에스겔은 깊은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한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는 권능의 손길을 내미셔서 이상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자주 말씀드렸는데 유다 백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것이 세 차례에 걸쳐서 끌려갔습니다. 그 세 차례 가운데 에스겔은요, 두 번째 포로로 끌려갔는데 제1차는 주전 605년 여호야김 왕 때, 제2차는 주전 597년 여호야긴 왕 때, 자, 이때 에스겔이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제3차 포로는 주전 586년 예루살렘 성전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완전히 이제 점령되고 폐허가 되고 유다가 멸망할 때 끌려간 것이 3차에 걸쳐서입니다. 그런데 이때 에스겔이 무엇을 보았느냐, 어떤 명령을 받았는지 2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환상 중에 그가 나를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가서 대단히 높은 산 위에 두셨는데 그 산 남쪽에 도시처럼 보이는 건물들이 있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으로 데리고 가셨고 나는 놋과 같은 모양을 한 한 사람을 보았는데 그는 모시로 만든 끈과 측량하는 막대기를 손에 들고 건물 입구에 서 있었다. 그 사람이 내게 말하였다. 인자야, 내가 네게 보여줄 모든 것들을 네 눈으로 보고 네 귀로 듣고 자세히 주목하여라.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너를 여기로 데리고 온 이유이기 때문이다. 네가 보는 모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여라. 나는 성전 지역을 완전히 둘러싸고 있는 담 하나를 보았다. 그 사람의 손에 있는 측량 막대기의 길이는 3.2m였고 그가 담을 재었더니 두께가 측량 막대기 하나 정도의 두께였고 높이도 측량 막대기 하나의 높이였다. 아멘. 여러분 가만히 한번 3.15m인데 여기는 3.2m라고 말해 놓았는데요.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이스라엘 땅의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에스겔은 그 산의 남쪽에 있는 한 성읍을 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한 놀라운 신비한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놋처럼 빛나는 어떤 사람이 그 손에 삼줄을 잡고 있고 한쪽 손에는 측량자를 가지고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측량하기 위한 줄과 측량자를 가지고 그 앞에 놋처럼 빛나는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놋처럼 빛나는 어떤 사람, 이제 이분은 사실 신약으로 돌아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냥 처음부터 그렇게는 해석하지 마십시다. 그 사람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놋처럼 빛나는 그 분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제부터 보는 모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김없이 다 말하여라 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선지자, 예언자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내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 말을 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말씀만 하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종들이 강대상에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말씀만 해야지, 주의 종들이 강대상 위에서 세상의 이야기들을 하고 자기 생각을 하고 자기 사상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선포가 아닙니다. 그건 설교가 아니라 강연을 해야죠. 강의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현대인들을 생각하면서 유머도 좀 해야 되고 한번 웃겨야지 사람들의 마음이 열립니다. 아니, 웃겨야지 사람 마음이 열리는 것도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야지 마음이 열리고 귀도 다 열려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세상의 학문들을 무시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종이라고 한다면 이제부터 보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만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에스겔이 그 집에서 처음 본 것은 담이었습니다. 담벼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담은 그 집 곧 성전 사면을 다 두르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성전, 우리 예배당이 그 모습이라고 하면 이 담이 사방에 다 쳐 있었다. 그 놋같이 이 빛난 그 사람이 그 담을 재어보니까 그 담의 높이와 두께가 모두 한 장대씩으로 같았습니다. 여기서 한 장대면 6척 규빗을 말하는데 3.15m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쉬운 성경에서는 3.2m라고 번역해놨는데 정확한 것은 3.15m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담의 높이와 두께는 각각 3.15m나 되는 높고 두꺼운 담이었습니다. 이 성전 벽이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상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산성이 되셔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실 때 그곳은 아무도 공격할 수 없는 안전한 곳이 된다. 그런 의미가 성전 벽의 두께가 3.15m. 여러분, 이 샌드위치 판넬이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3.15m 정도가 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 나무부터 이 나무 정도까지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두께가 되면 어떤 무기로도 무너뜨릴 수 없는 거죠. 그러한 것이 에스겔에게 환상이 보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전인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들을 이렇게 두텁게 안전하게 보호하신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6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면 바깥들로 들어가는 동문이 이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보면 여기가 동문입니다. 여러분 항상 그 그림을 이렇게 볼 때 우리들이 있는 오른손 쪽이 항상 동문으로 많이 그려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문으로부터 쭉 있는데 여기 바깥에 이렇게 이제 벽이 다 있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각 처소의 규격을 상세히 말씀하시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세부적인 배려와 간섭이 자기 백성에게 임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한편 각 방과 그 방들 사이에 벽에도 창문이 있는데 이것은 성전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한다라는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관 안쪽의 두 벽에 새겨져 있는 종려나무 그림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시편 92편 12절 말씀을 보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딱 성전을 본 환상 그 자체가 그래, 하나님의 집에서 의인은 종려나무처럼 번성한다 라는 것을 상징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만 가만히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보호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 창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데, 햇볕을 받고 모든 식물들이 탄소 동화작용을 하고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잘 살아나듯이 우리 의인은 종려나무처럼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하나님에게서 번성할 것이다. 그 점을 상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전을 향한 문이 6개가 있는데 이 문의 규격이 똑같습니다. 성전에는요, 안뜰을 향한 문이 3개, 바깥뜰을 향한 문이 3개로 그 문들의 규격은 똑같았습니다. 이렇게 모든 문이 같은 척수로 되어 있는 것은 동일성을 의미하는데, 자, 모든 사람이 구원이 되시는, 구원의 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문이니 그랬습니다. 이 문을 통과하지 않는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요 절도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기억나시죠? 그죠? 그러니까 이 문입니다. 그 6개의 문이 똑같이 되어 있는데 5대양 6대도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피부나 종교나 다 다름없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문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를 체험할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바깥들에 대한 설명이 17절부터 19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바깥들에는 담을 기준으로, 이거 보세요. 안에가 성소가 있으면 담이 있고 담하고 이 성소 사이에 뜰이 있을 것 아닙니까? 담을 기준으로 하여 문간의 길이만큼 삼면이 박석으로 표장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담을 뒤로 한 방들이 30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앞에 이제 보시면 이런 방들이 여기 다 방들, 여기 좀 방들입니다. 네모 부분이 방들이 30개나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바깥뜰은 안뜰보다 낮은 위치에 있었으며 바깥 문간과 안뜰 문간 사이의 거리는 52.5m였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에 대한 표현이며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나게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담하고 하나님의 성소, 성전하고 그 사이에 52m 정도, 53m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곳에 와서 그곳에서 뭐 할 수 있어? 거닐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성전에 이렇게 와서 거닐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삶을 사실 살아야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44절부터 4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방들이 있는데 이 방들 중에 특별히 구별된 방이 누구의 방이냐? 제사장의 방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제사장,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기 위한 사람들을 위해서는 특별하게 방을 예비해 놓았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44절부터 49절까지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안뜰에는 방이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북쪽 문 곁에 위치하여 남쪽을 향하고 있었고 다른 방은 남쪽 문 곁에 위치하여 북쪽을 향하고 있었다. 그 사람이 내게 말했다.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의 방이다. 그리고 북쪽을 향한 이 방은 제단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의 방이다. 그들은 사독의 자손들로서 레위 후손들 가운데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 여호와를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다. 그가 성전 뜰을 재니 길이가 50m요 너비도 50m인 정사각형이었다. 그리고 제단은 성전 앞쪽에 있었다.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성전 현관으로 들어가서 현관의 각 벽을 재니 두께가 2.5m였다. 문의 너비는 7m였고 문의 양 옆에 있는 벽은 두께가 150cm였다. 현관의 너비는 10m였고 길이는 6m였다.
현관으로 들어가는 길에는 계단이 10개가 있었다. 그리고 벽 곁에는 입구 양쪽으로 기둥이 하나씩 있었다. 아멘. 안뜰에 있는 두 개의 방 중에 성전을 관리하는 제사장들을 위한 방이 있었고, 남문 곁에 있는 방은 제단을 관리하는 제사장들을 위한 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제사장들은요, 대제사장 사독의 후예들로서 하나님을 경건되이 섬기는 자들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경건되이 섬기는 하나님의 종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예비된 방을 준비해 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항상 자기 종들을 위해서 편안한 처소를 준비하십니다. 자, 이걸 우리 삶에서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 오늘날은요, 우리 모두가 다 만인 제사장입니다. 저도 제사장이고 여러분들도 제사장입니다. 성경을 해석할 때 주의 종들만 그렇다라고 해석하면 틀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경건되이 하나님을 잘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성소에 여러분의 방을 예비해 두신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 의미입니다. 이 땅에서 나를 위한 귀중한 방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시고, 그리고 하늘나라의 영원한 방도 예비해 두신다라는 것입니다. 간혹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권사님들, 연세 많은 분들을 만날 때 보면 이런 말씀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는 잠에 하나님이 나를 데리고 가시면 참 좋겠다. 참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자꾸 어떤 사람은 내가 죽어야 된다, 내가 죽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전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된 그 귀한 방, 그 귀한 방으로 나를 데려가기를 원한다. 그 점을 우리가 고백을 날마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전의 안뜰, 그 성소 앞에는요, 제단이 있었는데 그 뜰의 모양은 가로와 세로가 모두 52.5m인 정방형이었습니다. 제단은 이 안뜰 가운데 위치해 있었는데 성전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정사각형이라 하면 여기 중간에 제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어느 곳에든지 저쪽에 방 안에서도 제단을 볼 수 있어요. 다 볼 수 있는 위치에 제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48절 49절은 성전의 본관, 즉 성소의 출입구를 에스겔이 보게 되었는데 그 양쪽에는 기둥이 하나씩 이렇게 딱 서 있었는데 솔로몬 성전의 기둥 이름이 보아스와 야긴 있지 않았습니까? 그 보아스와 야긴 이 두 기둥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서 오늘 이 40장의 내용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는 문을 거치지 않고 들어갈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구원을 받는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문을 통해서 이렇게 성전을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요한복음 10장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딱 이 한 말씀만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항상 모든 삶의 중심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들어가고 나오면 우리가 꼴을 얻을 수 있다. 좋은 결실까지 얻을 수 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이 문은 예수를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 문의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담은요, 3.15m의 정방형 담이 있는데 그 3.15m의 그 담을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안전하게 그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는 담이다 라는 점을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제사장들을 위해서는 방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점을 알아야 됩니다.
제일 중심의 제단은 모든 성전 안에서 다 볼 수 있는 곳이 그 제단입니다. 모든 삶의 중심이 예배여야 한다라는 의미까지 있습니다. 각 방에는 창문들이 있는데 그 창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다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성전의 환상을 에스겔이 보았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보았던 이 환상 가운데 느껴지는 귀한 교훈을 하루 동안 꼭 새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드디어 에스겔 40장부터 48장까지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면서 에스겔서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서 많은 꼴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로 말미암는 삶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